어, 스쿼트를 처음에 이제 자세가 안 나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좀 잡고 해도 돼요. 이런 거 살짝 뭐 집에서 이렇게 잡고 해도 되고, 어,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운동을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정말 처, 저도 이제 처음 똑같이 시작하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이랑 똑같이. 이번에는 그냥 사다리 스쿼트라는 걸 좀 알려드릴게요. 사다리 스쿼트는 뭐냐면 집에서 너무 하기 쉬워. 그냥 집에서 그냥 타이머만 있으면 돼요. 아까 전에 했었던 것들 자세를 잡아가면서 어, 뭐 일부터 이게 어떤 식으로 들어가냐면 제가 이제 여기 초가 갈 거예요. 일 초, 이 초, 삼 초, 육십 초가 되면 파란 부분 있죠? 이쪽 부분이, 이쪽 부분이 이제 일이 됩니다. 그러면 한 개만 하면 돼요. 한 개, 이런 식으로. 한 개. 그리고 이가 되면 또 두 개. 쉬었다가, 음. 어, 처음에는 이제 좀 누, 누주할 수 있지만 좀 시간이 지나가면 갈수록 조금 쉬는 시간이 짧아지고 이제 다리에 부하가 좀 많이 올 수 있죠. 근데 지금 제가 어, 오늘 딱 십 분만 하고 한 개부터 올라가면 너무 길 것 같고, 오늘은 딱 열한 개부터 시작해가지고 스무 개까지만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도 어, 대부분 보면 이제 운동을 하게 되면, 근데 이, 이, 이거는 포인트는 뭐냐면 요 시간, 자세랑 오늘 자세 배웠던 자세랑 요 시간만 정확하게 맞춰주시면 돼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다시 열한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이런 식으로 하고 쉬시면 됩니다. 쉬시면 되고, 또 이제 십이가 되면 열두 개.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이게 스무 개까지만 해도 운동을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한 일 년간 정말 스쿼트 운동이나 이런 다리 하체 운동을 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열 개에서 스무 개까지만 해도 아마 다음, 다음날 엄청 못 걸으실 거예요. 정말 아파요. 저도, 어, 회원들도 가끔 이런 걸 제가 많이 시키는데, 어, 열 개까지만 해도 한 십 분, 오늘 운동하는 거 십 분이잖아요. 열 개까지만 해도, 어, 뭐, 다음날 아파 죽어, 죽겠다고 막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십이죠. 다시 앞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해서 줬고요. 네, 다섯, 손을 여섯, 이렇게 해서요. 하나, 둘, 네, 앞에서 보여드릴게요. 손을 이렇게 해도 좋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건 자유자재로, 손은 자유자재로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면서도 다리가 이제 너무 힘들다. 그러면 여기서 약간 변형을 해도 돼요. 뭐 예를 들어서 프론트 스쿼트. 이번에 프론트 스쿼트를 하겠습니다. 앞에, 앞에 십일자 해가지고 십일자에 어, 프론트 스쿼트는 이쪽 대퇴 사두 쪽으로 많이 운동하고, 어, 뭐 와이드 스쿼트 하면 이쪽 안쪽과 힙 쪽을 좀 운동하게 되고, 그리고 narrow 스쿼트 같은 경우는 여기 바깥쪽 이쪽을 좀 운동하게 되고, 일반 이 백 스쿼트 같은 경우는 아, 요거 우선 십삼, 네, 프론트 스쿼트로, 네, 하나, 둘, 셋, 에어 스쿼트로 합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하나, 둘, 셋. 어, 이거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앞쪽, 앞쪽이 좀 옵니다. 그래서 일반, 뭐, 내 동영상이 계속 꺼, 꺼집니다. 십사까지 했고, 꺼졌다 꺼졌다 그러네요. 이제 시간만 맞춰주면 돼요. 어, 그 무슨 얘기 하려고 그러다가 동영상이 자꾸 꺼져가지고, 이번 십오입니다. 십오 하고 제가 얘기해 드릴게요. 시간을 맞춰준다는 게 포인트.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열다섯 개만 해도 어, 힘들어요. 운동을, 운동을, 운동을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어, 요렇게만 해도 되게 운동량이 많으실 겁니다. 이거 집에서도 할 수 있고 어디서도 할 수 있으니까 회사에서도 할 수 있어요. 뭐 땀이 좀 많으신 분은 좀 힘들겠지만 땀 없으신 분들은 시원하게 에어컨 틀어놓고 거기서 한 십 분만 해도 하체가 엄청난 건강하게, 건강한 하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무조건 무게를 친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에요. 무게를 치면 이제 뭐 굵어지거나 그럴 수 있지만 맨몸으로 해도 충분히 좋아지고요. 흰 부분은 조금 다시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이번에는 여기, 그리고 좀 체력이 좀 좋으신 분들, 그 병행해도 돼요. 어. 아까 말했던 것처럼 뭐 와이드로 해도 되고, 뭐, 어, 앞에 뭐 프론트로 해도 되고, narrow로 해도 되고, 그냥 일반 스쿼트, 에어 스쿼트처럼 이렇게 맨몸으로 하는, 다양하게 할 수 있어요. 맨몸은 다양한 장점이 있고, 뭐 이제 체력이 조금 좋, 좋다, 아, 나 이건 힘이 안 되다, 그러면 뭐 점핑 스쿼트 중간에 중간에 미션을 한 번씩 주어도 굉장한 부하를 많이 줍니다. 이번에는 한번 십칠 회에 열일곱 개까지 한번 점핑 스쿼트로 한번 해볼게요.
여덟 개 점핑 준비 시작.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옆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이런 식으로 점핑으로 해야 되고, 다음 미션은 제가 십팔 회 열여덟 개를 똑같이 하고 한 오십 초 동안 멈춰 있을 거예요. 그럼 십 초가, 쉬는 시간은 십 초뿐이 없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나름대로 미션을 조사하면 충분하게 운동도 <clears throat> 아이고 힘들어. 운동도가 커, 커집니다. 이번 십팔 회니까 제가 다시 한번 어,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 어, 애 보내고 아주머니들, 애엄마들, 아니, 아주머니들, 아저씨들 전부 다 회사원들 어, 십팔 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버텨볼게요. 어, 아주머니들, 뭐 회사원, 회사원에서 회사 다니다가 십 분간 밥 먹고 대십 초. 좀 엉덩이도 더 들어주고 내려주고 들어주고 내려주고. 어우, 엄청 힘들어요 지금. 어, 십 초. 아, 힘들어. 어, 무슨 무도인 되겠음 이 소리. 팔, 팔. 오케이, 바로. 네, 십 초만. 오, 펌핑이 장난 아니에요 지금. 그리고 쉬는 시간은 십 초뿐이 없어요. 이번엔 십구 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바로. 오, 지금 다리에 과부하가 엄청 왔습니다. 펌핑이 장난 아닙니다. 마지막 스무 개입니다. 이렇게 우리 십 분씩만 투자합시다. 자, 십 분씩만 하루. 근데 응용할 수 있는 방법이 무궁무진해요. 예, 이런 사다리법으로 어, 한번 응용 동작들을 다음 시간에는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푸시업이랑 연결해서 해야 됩니다. 마지막이니까 강력하기 위해서 점핑으로 한번 높게 한번 뛰어, 뛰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줄어들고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우, 자. 어, 이렇게 뛰었을 때 다리가 어, 풀리거나 그러시면 다음날 근육통이 좀 심하실 거고, 그래도 좀 버틸만 하다. 오, 저도 후들거리네요. 어, 내일 엄청 근육통이 올 것 같습니다. 버틸만 하다. 그러면 아마 어, 젖산이 좀 안 쌓인 거예요. 조금 더 하셔도 돼요. 그때. 어, 스무 개에서부터는 힘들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한 세 개 정도만 더 올려도 어, 체력 소모가 굉장히 크실 겁니다. 그런 식으로 오늘 한번 십 분간 운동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